안녕하세요. 저는 김풀강남에서 수업하고 있는 문법 강사 강혜영입니다. 저는 현강에서 수업을 진행하면서 편입을 준비하는 그리고 편입을 준비하려고 마음먹은 수험생 친구들에게서 많은 질문들을 받는데요. 아마 이게 궁금하긴 한데 정확하게 말해주는 사람이 없으니 많이 답답해서 저한테 물어보는 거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제가 자주 받는 질문들을 정리해서 오늘부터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자료들이 꼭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시켜 드릴 수 있기를 바라며, 그럼 첫 번째 질문 시작해 볼까요? 자, 여러분들 첫 번째 질문은 뭐니 뭐니 해도 편입에 합격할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좋은 대학에 편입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을 가지고 학점이 중요한가요? 또는 전적대가 발목을 잡는다는 소문을 들었는데요. 학점과 전적대, 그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편입 합격, 우리가 준비하는 편입 합격, 과연 어떻게 준비하면 가능해질까요? 우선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영어, 수학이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편입은 여러 학교를 시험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학교들마다 조금씩 전형 방법이 다르긴 하겠지만요. 그냥 일반적인 보편적인 경우에 편입 전형은 1단계 전형과 2단계 전형으로 이루어집니다. 일반적인 경우에서는요, 1단계 전형에서는 필기시험을 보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2단계 전형에서는 서류 전형이나 면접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이 경우 1단계 시험에서는요, 인문계 친구들은 영어를 준비하게 될 거고요. 자연계 친구들은 영어나 수학 또는 수학 과목 하나만으로 필기시험을 보게 되고요. 2단계에서는요, 1단계 점수를 한 70에서 80% 정도 반영을 하게 되고 나머지 20, 30% 반영 비율로 면접 또는 학점, 학업계획서, 전적대, 어학시험 이런 것들로 채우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학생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부분인 학점. 물론 아주 낮으면 불리하겠지만 제가 얘기하는 아주 낮다라는 기준은 2점 미만입니다. 그러니까 2.4 미만 정도 됐을 때 이거 너무 낮은데? 라고 얘기를 해요. 기본적으로 2.5 이상이면 평균, 평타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4.5 만점에 3.5에서 3점 정도만 받으셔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성적입니다. 그래서 학교 생활을 하면서 편입을 준비하는, 제가 실강에서 수업할 때 저녁반이라던가 주말반 친구들이 이런 경우에 해당이 되는데요. 학교 생활을 하는 2학년, 2학년 생활을 하면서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사실 학점 1학점을 더 높여받기 위해서, 즉 3.5에서 4.5점으로 학점을 올리기 위해서는 엄청난 시간과 과제 등의 노력을 기울여야 하겠지만 이 엄청난 노력의 대가인 1점, 학점 1점은요. 편입 필기시험 한 문제보다도 낮은 비중을 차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차라리 그 시간에 편입 어휘를 더 많이 외우고 편입 영어를 준비하는 편이 훨씬 유리하다는 결론입니다.
하지만 분명히 명심하실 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학점과 면접을 신경 쓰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랬다가는 큰일 나죠. 단 비중을 영어랑 수학 과목에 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선 영어와 수학 시험을 잘 봐야 1단계 전형을 통과할 수 있는 거고요. 이 1단계 전형에서 보통 학교들은 3에서 15배수까지의 예비 인원을 뽑게 됩니다. 이렇게 모은 1단계 합격생으로 2단계 전형을 거치게 하는 거고요. 이 2단계 전형에서 면접, 학점과 같은 부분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학점이 아무리 좋아도 1단계 전형인 영어랑 수학 시험을 잘 보지 못하면 2단계 전형에 기회조차 가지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학점보다는 1단계, 즉 영어랑 수학 시험을 열심히 공부하세요 라고 많이 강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1단계 전형을 합격하고 나면, 1단계 전형을 통과하고 나면 이제 2단계 전형을 준비하셔야 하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학점은 3.0에서 3.5 정도면 충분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 2단계 전형에서 면접이라는 걸 또 보시게 될 텐데 이 면접이 말로는 간단하게 보일지언정 실제 긴장을 많이 하게 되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방법이 쉬는 시간에 그냥 내 휴대폰 녹화 버튼을 켜서요. 여러분들 자기소개도 한번 해보시고요. 왜 이과에 지원하게 됐는지 그냥 놀면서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녹화된 여러분들의 모습을 한번 직접 확인해 보시게 되면 아, 내가 이렇게 손이 부자연스럽구나. 또는 내가 이렇게 시선 처리가 엉망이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연습하시면 면접도 크게 부담되지 않을 겁니다. 자, 또한 전적대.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부 최상위권 대학들의 경우에는 뭐 예를 들면 서성환, 우리가 많이 보는 학교들이죠. 이런 최상위권 대학들의 경우에는 전적대가 전문대일 경우에는 많이 힘들다더라. 뭐 이런 소문이 돌긴 합니다만 무조건 1단계 시험에서 높은 점수를 받게 되면 이 점수가 어차피 2단계에서도 70% 정도 비중을 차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 20, 30% 비중을 차지하는 전적대, 학점, 공인영어, 자격증, 이수 과목 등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부분입니다. 저는 실강에서 학교 다니면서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실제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정말 중요한 게 뭔지 우선순위를 정하고 그 외적인 부분들은 내 꿈을 향해 나아가는 작은 발판일 뿐이니 크게 신경 쓰지 말라고요. 학생들 중에 편입 영어도 잘하고 싶고 학점도 잘 받고 싶고 좋은 성격의 친구도 되고 싶고 예쁜 여자친구, 멋진 남자친구도 되고 싶고 이 모든 걸 다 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우선순위를 정하셔야 되는 겁니다. 우선 이 1년은 내가 편입 영어에 몰빵하는 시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만약 학점이 정말 좋지 않다고 칩시다. 그럼 나는 편입 준비를 할 수가 없나? 아니에요. 설사 학점이 정말 좋지 않은 이 경우에라도 면접 때 학점에 관련된 질문을 받으면 적성에 맞지 않아서 편입을 하려고 준비를 한 경우이기 때문에 학점 관리를 잘할 수는 없었지만 적성에 맞는 이 대학에 편입하게 되면 제가 뼈를 갈아 공부하겠습니다 라고 대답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래도 걱정이 된다. 그러면 전적대와 학점이 전혀 반영되지 않은 대학들도 있습니다. 1단계에서 봤었던 영어랑 수학시험만으로 일반 편입 합격자를 선발하는 외대, 항공대, 가천대, 숭실대, 그리고 기타 일부 여대들 이런 대학들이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차근차근 영어와 수학 시험을 준비해 두시면 편입 합격이 좀 더 가까워지겠죠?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편입 합격의 가장 기본은 뭐니 뭐니 해도 영어와 수학으로 진행하는 1단계 필기시험이라는 겁니다. 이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는요, 편입 합격자와 편입 불합격자의 학습법, 어떤 부분이 다를까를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